어, 우리 마태복음 십 장 예수님의 그러한 제자 파송 설교 이후에 십일 장, 십이 장 말씀을 보고 있는데, 어, 파송 설교 이전에는 예수님이 사역을 행하실 때 바리새인이라든가 주변의 사람들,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 이상하다 정도의 그런 반응은 있었을지 모르지만, 어, 예수님에 대해서 배척하거나 예수님에 대하여서 음, 반대하거나 그런 것들이 아주 표면적으로 드러나진 않았었는데, 제자 설교 이후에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게 되면 그것에 반대하는 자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그러한 설교 이후에 십일 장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리새인들이라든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굉장히 불, 어, 불만을 갖고 어, 불신앙을 공공연하, 공공연하게 표현하며 대적하고 거절하는 장면이 지속적으로 드러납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그러한 예수님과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 특히 바리새인 사이에 그러한 대립적인 모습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하여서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음, 오늘 말씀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때에 라고 말씀을 하는데, 이 그때가 어떠한 장면이겠습니까? 앞에 있는 그러한 말씀과 여-, 그 앞에 있는 말씀을 하셨을 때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의 그때죠. 앞에 말씀을 보게 되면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을 보면 굉장히 그 유명한 말씀이고, 어, 어떻게 보면 우리가 힘들 때마다 많이 읽는 그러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오는 사람들에게 내가 너희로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그 사람들은 예수님께 와야지만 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온다고 하여서 그 짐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이십구 절 말씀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멍에가 바뀌는 겁니다. 예전에는 세상의 멍에를 짊어졌다라고 하면 이제는 예수님이 주시는 멍에. 그러나 그 멍에는 결코 무거운 것이 아니라 쉽고 가볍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평안과 쉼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게 예수님이 앞에서 주시는 그러한 말씀이죠. 이러한 말씀을 하셨던 그때에 그 사건이 일어나는 게 바로 십이 절 이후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걸어가세요. 안식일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한 뭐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이상을 걸어가게 되면 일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걸어갔다는데 아마 멀리 걸어가시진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밀밭 사이를 걸어가는 게 아마 회당을 가시면서 이렇게 하셨던, 걸어가셨던 것 같은데, 근데 그 밀밭 사이를 이렇게 걸어가실 때 제자들이 아마 배가 고팠는지 그 이삭을 잘라갖고 막 이렇게 밀을 막 손을 까부려갖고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이 절 말씀을 보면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보시오, 당신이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안식일을 어겼다라는 거죠. 지금 이 바리새인들이 하는 얘기는 말씀 그대로 하면 옳은 말입니다. 안식일을 당신들이 어겼습니다라고 분명히 지적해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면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라고 분명히 말씀하세요. 근데 이것이 추수하는 것으로서 일하면 분명히 일하는 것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사실은 일하지 않는 것이거든요. 바리새인들은 그런데 이것을 제자들이 추수하는 것으로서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을 지금, 음, 정죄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에 기초하여서 지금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대답하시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주세요. 첫 번째 것이 무엇이냐면 다윗의 예를 들어주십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자기와 함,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알지 못하였느냐? 이 말씀이 무엇냐면 사무엘상 이십일 장 말씀을 보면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갈 때 제사장 아히멜렉의 그러한 처소에 가서 안식일에 그러한 거룩한 떡, 진설병을 먹은 사건을 지금 예수님이 언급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가고 그날 그거를 먹었어요. 어, 그 떡이 없냐라고 하니까 나와 그러한 함께하는 무리가 배고픈데 떡이 없냐라고 하니까 안식일에 그 성막 안에 들어갔던 그 떡을 빼왔는데 그 식은 떡이 우리한테 있다라고 그래요. 있, 있는데 너희들이 아무런 죄가 없다면 이 떡을 먹어도 돼 라고 하자 다윗과 그와 함께하던 자들이 이 떡을 먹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 안, 그 성막 안에 있는 이 떡은 거룩한 떡으로 성경을 보게 되면 다른 사람은 먹지 못하고 오직 제사장과 그의 자손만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예를 사 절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것이 다윗과 그가 안식일을 어겼다라는 것으로서 예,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에요. 본래적인 그러한 전체적인 의미에서는 뭐 어떤 의미냐면 다윗이 이것을 먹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을 우리가 기억을 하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어, 어떠한 약속을 받은 사람이고 씨를 받은 사람이고 다윗은 예수님의 모형적인 사람이에요. 네, 그런데 다윗도 그런 것을 하였는데 왜 내가 못 먹느냐라는 게 사실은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실질적으로 그 모든 다윗이 받았던 약속을 성취하신 예수님도 안식일에 떡을 드실 수 있다라는 의미예요. 그런다면 그 뒤에 말씀에 예수님께서 또 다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안식일에 오 절 말씀 보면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이 뭐냐면 안식일날 제사장, 안식일날 제일 바쁜 사람들이 누굴까요? 제사장입니다. 목사가 가장 바쁜 날이 언제일까요? 주일입니다. 예, 저 주일날은 정말 바빠요. 아침서부터 시작해서 저녁까지 계속 신경을 써야 돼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뭐, 이 예전에는 더 바쁘죠. 안식일날 제물도 드려야 되고, 제물도 잡아야 되고, 할례도 행해야 되고, 뭐, 할 일들이 진짜 부직 있습니다. 사람들이 막 몰아닥칠 거예요. 몰아닥칠 겁니다. 그런 가운데에서는 제사장이 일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사장이 안식일이라고 쉬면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안식을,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그 일을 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당연한 것이에요. 성전에서 그 일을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죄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성전을 완성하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입니다. 성전을 완성하신 분이 예수님이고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그렇게 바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그러한 구원의 사역을 다 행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행하는 여러 가지 제사들은 다 누구를 의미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행하는 그러한 모든 일에 성취십니다. 성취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칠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라고 얘기하십니다. 이게 안식일의 본래의 의미라는 거죠. 제사를 하기 위해서 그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자비, 구원하기 위하여서 안식일의 본래의 의미는 구원한다라는 것이죠. 사랑을 베푸는 것입니다. 사랑을 베푸는 것이에요. 제자들이 이것을 까불어서 먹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말 배고파서 그들이 그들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그러한 차원에서 먹는 것이다라는 예수님께서 말씀이시죠. 자비를 너희가 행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자비를 행할, 안식일에는 제사가 아니라 자비, 구원을 행하는 것이 당연한 거기 때문에 너희가 그러한 마음을 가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것을 이야기하실 수 있는, 이야기하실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팔 절 말씀에 명확하게 이야기하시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세요. 예수님이 안식일을 완벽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시간이 많진 않지만 안식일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창세기 말씀에 보면 천지창조 일 장에서 다 완성하시죠. 그러나서 이 장 말씀에서 창세기 이 장 말씀에서 이 장 일, 이, 삼 절 말씀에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이 말이 무엇이냐면 왜 하나님께서 안식하셨습니까? 모든 일이 다 완성됐기 때문에 안식하신 것입니다. 완성됐기 때문에 안식하신 것이에요. 모든 게 다 완벽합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 보면 뭐라고 말씀하세요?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다 마치시고, 이게 안식일이 사바스인데 이게 의미가 본래적인 의미가 뭐냐면 멈추다라는, 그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왜 그쳤습니까? 완성했기 때문에 그친 겁니다. 완성했기 때문에 그친 것이에요. 다 완. 근데 이 안식이 깨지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아담이 범죄해서입니다. 아담이 범죄해서 안식이 깨졌어요. 안식이 깨진 이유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하셨는데 안식이 깨진 이유는 무엇이냐면 아담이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범죄했기 때문에. 신명기 그 창 출애굽기 말씀에 보면 우리 안식일에 대한 십계명의 그러한 약속을 주십니다. 우리 말씀 한번 볼게요. 빨리빨리 한번 어디 한번 볼게요. 출애굽기 이십 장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우리 사 계명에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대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안식일의 의미, 왜 지켜야 되는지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 장 팔 절입니다. 이십 장 팔 절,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어, 그리고 엿새 동안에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왜 지켜야 되는지를 이야기하십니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완성, 완성하셨기 때문에 쉬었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의 첫 번째 의미는 창조를 완성하셨다라는 거죠. 근데 신명기 말씀에 보게 되면 출애굽 그 십계명을 다시 한번 약속을 주세요. 다시 한번 이것을 어, 하십니다. 우리 신명기 우리 음, 육 장 말씀, 어, 오 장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신명기 오 장, 우리 어, 십계명 말씀을 주실 때 출애굽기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에서 십계명이 다 동일한데, 거의 다 동일한데 이 네 번째 계명 안식일에 대해서만 그 이유를 조금 다르게 설명하십니다. 우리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어, 신명기 이십 장, 아, 오 장, 음, 몇 절이죠? 십이 절, 십이 절, 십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오 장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을게요. 신명기 오 장 십이 절, 구약성경 이백육십구 페이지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출애굽기 말씀과 거의 동일하죠. 그렇죠? 거의 동일합니다. 신명기 오 장 십이 절. 근데 이유를 조금 틀리게 합니다. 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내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내 하나님 여호와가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셨느니라. 우리 출애굽기 말씀에서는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창조를 완성하셨기 때문에 안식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신명기 말씀에서 안식일을 지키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애굽에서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에 범죄로 인하여서 무너졌던 그러한 것이 구원으로 인하여서 다시 완성됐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출애굽기에서의 이러한 애굽에서 구원하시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다시 안식일을 완성하신 분이 누구입니까? 다시 회복하신 분이 누구세요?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의미를 다르게 정의하시는 거죠. 다르게 정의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 이후의 말씀도 보게 되면 구 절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시니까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손 마른 사람을 일부러 데려다 놓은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이 장 말씀 일부러 데려다 놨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님이 이 사람을 고치는지 안 고치는지를 지켜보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사람들의 다 생각을 아시고서 내가 안식일날 병을 고치는 것이 옳으니 틀리니라고 질문하세요. 그러자 사람들이 조용합니다. 네, 누가복음이라 그러는데 몸 조용하였다고 이야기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 양 한 마리를 가지고 이야기하세요. 그러면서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십이 절 말씀 보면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너희들이 양은 구하는 것은 괜찮다라고 하면서 사람을 구하는 것은 안 된다라고 하지 그게 아니야. 그러면서 다시 안식일에 대해서 정의하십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안식일을 새로 정의해 주세요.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만 드리는 것이 안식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안식일은 선을 행하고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다라고 재정의해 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시기 때문이죠. 결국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은 안식일의 주인으로 깨어졌던 안식을 회복하는 구원의 주인이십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깨어졌던 그 모든 관계와 또한 그 평안의 그러한 하나님과 우리와의 화목의 관계를 예수님이 다시 화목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안식과 평안을 바리새인들과 같이 우리의 방법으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가진 생각으로 철학에서 찾으면 안 되고 누구에게 찾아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우리의 평안과 안식을 찾아야 됩니다. 다른 것에서 찾지 마십시오. 예수님 안에 안식과 평안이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로, 기도.